어우 추워. 씨. 어딨어? 누가 봐도 온나 땅이다. 아, 뭐 하고 있는 거야? 저기요.
피디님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 잠깐만. 이 귀마개 뭐야?
어때요?
<laughs>
장만했어요.
어, 귀마개 귀엽다. <laughs> 뭔데 이거는?
이 아이가 떡국을 할까요?
<laughs> 뭐라고?
이 아, <laughs>
뭐 <laughs> 뭐라고?
이 아이가 떡국을 할까요?
어. 너 떡국 몰라? 빡대가리야?
What is 떡국?
뭐라고? 잠깐만, 온순애가 누구야?
몰라요.
<laughs> 온순애가 누구야? 본인
토스랑 카뱅도 있습니다. Save your 온나땅.
뭐라고?
Save your 온나땅.
아니 저기요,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세뱃돈 받잖아요.
아니 누가 세뱃돈을 이딴 식으로 받아요.
원래 추석에 다 세뱃돈 받아요.
추석에 세뱃돈 받는다고?
아, 아 맞아 맞아 맞아.
설날이겠지 빡대가리야. <laughs> 뭘 말해.
<laughs>
아니 뭐 하는 거냐고. 구걸하는 거잖아 지금.
그럼 어째서?
말만 세뱃돈이지 뭐 계좌 적어놓고 돈 주세요 이거잖아 지금.
줘요 그러면.
내가 왜 줘? 내가 왜 줘 당신한테?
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?
예. 뭔데?
아무도 안 준다?
안 주지 이 사람아.
<laughs> 아무도 안 줘.
이걸 왜 줘? 누가 봐도 구걸하는 사람인데 그냥.
그러면 멘트를 바꿔볼까?
아니 멘트를 바꾼다고 줄 것 같진 않은데?
그러면 이걸로 가자. 기다려봐, 이렇게 하고.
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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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아, 이거 아니야?
아니 안 추워?
아, 춥지.
추우면 이 패딩을 입으세요.
그럼 덜 불쌍해 보이잖아.
예?
덜 불쌍해 보이잖아요.
뭔 개소리야.
이렇게 바들바들 떨면서 이렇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.
지금 몇 분 동안 이러고 있었어요?
어제?
<laughs> 어제라고?
응. 출연료 안 줬잖아.
출연료?
출연료 덜 줬잖아.
무슨 출연료?
내 몸값이 얼마나 올랐는데.
네 몸값이 얼만데? 네 뭔데?
나 몰라, 누군지?
어머따 카와이. 웅웅 좀 이제 업그레이드 해보자.
추워. 어떡해?
좀 색다르게 웅웅 해봐요.
어, 어.
<laughs> 아니, 카메라 치지 말고.
<laughs>
아니 뭐 계속 이러고 있을 거요?
오늘 할당량 채워야 돼요. 빨리.
아니 그 얼마 벌었는데 지금?
아무도 안 줬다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누가 주냐고 그거를. 정신 차리세요. 빨리 접어. 뭐 하는 거야 부끄럽게. 아니 저, 저, 저. <laughs>
이건 어때? 이렇게 하면 되잖아.
뭐 하는 건데?
이러면 줄 것 같아?
어, 누군가 주지 않을까?
내, 내가 볼 때 스케치북 드는 게 나아, 그거 할 거면.
아, 그래? 내가 좀 키가 작아서 그런가?
그런다고 안 줘, 이 사람아. <laughs> 야, 이 구역이 미친년이다. 야, 이 구역이 미친년 아니야, 이거? 아, 쪽팔려. 그만해.
아, 너무 추워, 피디님.
에?
빨리 세뱃돈 보내줘요, 빨리. 세뱃돈 보내줘요.
내가 세뱃돈을 왜 보내냐고. 어휴, 어휴, 어휴.
세뱃돈 보내.
내가 왜?
아.
내가, 내가 네 뭐 이쁘다고 보내, 새해부터.
<laughs> 응, 응.
온나땅 카와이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세뱃돈 주면 이거 그만할 거예요?
아, 빨리 줘요.
그러니까 그만할 거냐고.
알았다고.
얼마 줘? 몸을 존나 꼬네.
영이 많을수록 좋다는?
<laughs> 출연료 원래 오만 원인데 세뱃돈까지 해서 시...
출연료 십만 원이지 무슨 소리야.
아, 새해부터 좀 제, 제작비가 조회수가 조창나가지고 온나땅 씨 요즘 조회수가 조창나서 출연료가 줄었어요. 세뱃돈 오만 원 더해서 십만 원 드릴게요 오늘. 콜?
좋아요.
콜?
빨리 빨리 보내요.
바로 입금할게요.
네. 아, 오늘 샷 다 내리고 소고기 먹으러 간다.
뭐라고?
소고기 혼내준다.
아직 안 보냈는데?
아, 그래? <laughs>
아, 스케치북 들어. 안 보냈으니까.
어, 추워. 빨리 보내주세요.
돈 보냈어요. <laughs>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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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아, 이거 아니에요?
뭐 하는 거야 새해부터 지금.
그것도 사...
아니 새해면은 정신 차리고.
이거는 이제 투자 비용이라고 하는 건데 이천 원 주고 제가 샀기 때문에 지금 구만 팔천 원을 번 거죠.
예. 예.
사실은.
예.
그러니까 이천 원 채워야 돼.
아니, 채우는 게 아니라 이천 원 내가 줄게. 그거 해.
지금이야. 지금.
아니 제발. 아 쪽팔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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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생각도 좀 해줘 제발.
<laughs> 왜?
제발 그러지 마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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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러지 마. 제발 제발 그러지 마. 이천 원 부족하다 했지?
어.
이걸로 아까 의자 밟은 거 닦아요. 아까 의자 밟았잖아. 시민들이 쓰는 의자 밟으면 어떡해.
솔직히 나 말고 다 밟을걸?
<laughs> 이 새끼가 새해부터 빡빡 닦아 빡빡. 그래, 새해부터 좋은 일 하네. 좋다. 얼마나 좋아 이런 거 하니까. 세배해 나한테.
세배해야지. 세배해야지.
빨리 세배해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 잘한다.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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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왜?
왜 두 번 해?
더블이지?
아니지. 왜 두 번 해?
아, 그럼 죽은 건가?
아니 알면서 한 거잖아.
<laughs>
두 번 하면 안 되지.
몰랐어.
어, 근데 이거 세배하는 거 재밌네. 어, 한번 지나가는 사람한테 세배 한번 해봐요. 줄 수도 있잖아. 혹시 모르잖아. 한번 합시다. 지금 지금. 아 쪽팔려.
좀 빨리, 좀 빨리, 좀 빨리. <laughs> 미친년이다. 미친년이다. 아, 그만해, 그만해.
온나땅이 함싸?
네. <laughs> 내 돈이잖아.
아 아니지, 아니지.
내가 돈 준 거잖아, 십만 원.
지금 그렇게 나오면 안 되지.
그러면.
어른들이 지금 세뱃돈 주고 내 돈이잖아.
예.
이렇게 하는 거 봤어요?
예, 예.
어른이면 어른답게 살란 말이야.
<laughs> 왜, 왜 나한테 그래? 어, 지금 온다, 지금 온다. 빨리 세, 세배, 세배, 세배. 세배, 빨리.
한 푼만 주십시오.
<laughs> 미친년이다.
떡국 사준다니까?
떡국? 떡국을 사준다고?
떡국을 먹어야지 한 살 먹는 거예요.
떡국을 사준다라, 갑자기.
떡국을 먹어야지 한 살 먹는 거예요.
또 편의점 떡국 사줄 거지, 또? 또 떡국 먹을 거야, 일로 와봐요 이러면서 편의점 들어가서 떡, 편의점 떡국 사줄 거지 또?
아니에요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맞잖아. 응, 간파당했어.
응, 아니야.
응, 간파당했어. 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오. 난폭하네, 새해부터. 뭐 떡국 빨리 사줘봐요 그러면. 새해니까 떡국 먹어야 되긴 해. 어디로 가?
따라와봐요.
아니 뭐 떡국을 어디 가서 사오는 거야 대체? 왜 안 와?
짠! 떡국.
뒤질래요?
왜 떡국이지?
이게 무슨 떡국이야? 버블티잖아.
떡국.
뭐가 떡인데?
떡. 국.
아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
왜? 색도 떡국색이야.
아니 버블티잖아요. 그냥 니 처먹고 싶은 거 사는 거잖아.
빨리. 아, 이거 지금 손실 났잖아요. 이거 사가지고 지금 만 이천 원 날라갔어.
왜 나한테 그래?
나 빨리 절해야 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씨, 아, 길 가다 갑자기 세배를 받네.
<laughs> 어? 아니 준다고? 아니 저기요, 그거 안 줘도 돼요.
얼마 얼마죠?
어, 잠깐만요. 이게 육천 원, 만 이천 원 보내시면 돼요.
아니 죄송한데 그거 안 주셔도 돼요. 예?
만 이천 원 보내주세요.
얘 이상한 애예요.
세배 받았는데 줘야지.
<laughs> 아니
그래도 어른이 돼가지고.
이걸 준다고?
길거리에서 함부로 세배하고 그러지 마세요.
어 뭐야? 뭐야 저 사람? 아, 저 사람 뭐야?
무료 떡국.
아니 진짜 주는 사람이 있네 이거를? <laughs> 아 이게 뭔 떡국이야?
공짜 맛있노.
<laughs> 아니지 아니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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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공짜 맛있노. 나이 맛있노.
뭔 떡국이야 이게. 버블티 떡국 맛있어요? 존나 돈 아끼려고 그냥 버블티 산 거 보소. 아니 온나땅 씨, 이제 뭐 이십오 년이 다가왔는데 새해 목표 같은 거 없어요?
네? 돈 개 많이 벌기.
그리고
명품 사기?
빚 갚아야지. 대출 받은 거 빚 갚아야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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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렇게 돈 벌 생각 하지 마시고 정당하게 일을 해서 버세요.
응.
그럼 뭐 남들은 다 호구예요?
응.
<coughs> 응이 아니지.
호구.
아니 일을 해서 벌어야지 뭐 이렇게 구걸해가지고 벌면 뭐 할 건데. 돈은 정정당당하게 벌어야죠. 그럼 뭐 거기다가 새해 목표나 적어봐요. 그러면 버킷리스트 같은 거 있잖아.
새해 목표? 뭐?
버킷리스트. 버킷리스트.
아, 버킷리스트? 아. <laughs> 예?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?
어 뭐야 그거?
이거 뭐지?
온나땅 씨.
누군가 <laughs> 어떤 남성의 기억이.
뭔 소리 하는 거야?
예? 어, 잠깐 누구지? <laughs>
버킷리스트 적어봐요. 글씨는 잘 쓰네.
진짜?
네. 어?
다섯 명?
어? 뭐 하는 거야?
왜?
이게 무슨 버킷리스트예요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 제대로 써. 다시 지워.
그러면, 아니, 그러면 같이, 아, 알았다고, 빨리.
아 지워 다시 써. 아 제대로 써요 좀. 일반적인 거 써. 일반적인 거.
알바하기.
오 그런 거 좋다. 그래 그런 걸 적으라고. 알바하기 괜찮네.
근데 나 알바 맨날 떨어져.
가서 정상적으로 면접 보면 되죠. 내가 알바 면접 보는 거 알려줄게요.
그러면은 다시 쓸게.
예. 그래 깔끔하게 다시 써.
온나땅의 목표. 알바 구함.
너무 좋은데 이거? 이래서 돈 버세요 이제. 건전하다 건전해. 이제 갈게요.
어?
간다고.
왜 삥 뜯고 가?
뭘 삥 뜯어.
떡국 삥 뜯고 가는 거잖아 지금 나한테.
떡국 잘 먹을게요. 다음 주에 봬요.
피디님 저 독감 걸린 것 같아요.
온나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십, 이십 보내세요. 독감 이십.
어?
<laughs> 독감 걸렸어요 오늘.
갑자기 아픈 척 하지 마시고.
아 그래?
예.
아. <laughs>
온나땅 Happy New Year! 갈게요.
잘가.
정신 차리고 사세요 새해부터는. 어우 저 미친년.